짠! 애터미 트러블 제로 서포터즈는 트러블 케어가 필요한 분들을 모집을 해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당첨이 됐습니다. 거울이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애터미 영 리더들을 위한 스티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긴 종이는 짜잔, 숙제입니다. 열심히 진행을 4주간 해야 돼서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고요. 애터미에서는 모든 제품을 포장을 할 때 이렇게 종이로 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체험단 진행해 본 적이 몇 번 있지만 이렇게 이쁘게 포장되어 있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제 사용해야 될 아크네 제품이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가 있어요. 애터미 아크네 클리어 엑스퍼트 시스템 4가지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는 사실 아크네 제품을 사용 중에 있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폼 클렌저하고 스팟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토너하고 세럼은 아직 사용을 못 해봤었는데 이번 기회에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다음은 트러블 패치예요. 트러블 패치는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새 제품이 지금 포장되어서 왔는데 그 이유는 지인들도 한번 써보고서 이제 그 느낀 점을 후기로 받는 그런 미션이 있어요. 그래서 더 주신 것 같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이렇게 열 수 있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나씩 뜯어서 한 개씩 사용할 수가 있는데 안을 열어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패치가 들어가 있어요. 이 패치는 안쪽에 있는 게 조심조심 사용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이 안에 돌기가 있어요. 돌기가. 안에 돌기가 있어서 이거를 만지면 안 돼요. 이 부분이 피부에 맞닿는 부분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잘 부착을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언박싱을 마쳤습니다. 애터미의 모든 제품은 배송될 때 종이로 포장을 해주는 걸로 바꿨어요. 종이로 포장을 하면은 비닐로 포장했을 때보다 더 비용이 많이 든다고 해요. 하지만 종이로 포장지를 바꾼 이유는 환경을 생각해서 오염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애터미의 문화가 저는 정말 마음에 들고요. 그러면 앞으로 트러블제로 서포터즈를 열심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